안녕하세요. 금일은 잠잠했던 트론의 상승을 가져다줄 호재 두 가지와 간단한 시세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이제야 트론이 제대로 된 활동을 보여주는 내용이오니 트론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먼저 시세 분석부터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은 거의 이 개월 동안 영 점 영육칠에서 영 점 영칠일 사이에 시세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차트엔 트론의 분석 주요 요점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현 차트를 기준으로 영 점 영육칠 긴 꼬리의 저항 캔들은 높은 공급 압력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십 일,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이엠에이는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트론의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팔십칠 점 사이 퍼센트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세 가지를 요점으로 체크를 해볼 건데, 다시 바이낸스 차트를 보자면 트론 가격은 지지선인 영 점 영육사 달러를 뚫어내면서 이 곰세력에게 유리했던 이 개월간의 행보가 끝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은 재테스트 단계에 머물러 후속 조치를 취하지 못한 채 큰 상승은 이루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이번 상승의 요인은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되찾기 위해 트론 기관 및 투자자들이 가격을 영 점 영육사 달러 이상으로 밀어올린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매수자는 팔십칠 점 사 퍼센트의 거래량 활동 펌핑을 하면서 강점을 보여주었지만 아쉽게도 가격은 영 점 영육칠오 재테스트 단계에서 다음 지지선을 뚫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그래도 결과적으로 트론 가격은 다시 복구가 돼서 다행인 모습인데, 이번에 지지선을 뚫지 못한 이유는 현재 트론의 매도가 심화되면서 매수자들이 매도 물량을 막고 있는 걸 시사하는데, 만약 이러한 매도 압력이 지속된다면 트론은 영 점 영육사 달러 아래로 마감될 수 있고, 반대로 매도가 약화되면 영 점 영육사 위로 마감이 되면서 아까 뚫지 못했던 지지선인 영 점 영육칠오 달러 위로 상승하기 위해 두 번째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 쉽게 정리해드리자면 현재 이 개월간 막혀있던 곰세력을 뚫고 영 점 영육칠오 달러까지 뚫어보려 했지만 매도량이 많아 다시 영 점 영육사 달러까지 내려온 상태고, 매도가 계속 심화된다면 영 점 영육사 달러는 뚫릴 것이며, 반대로 매도가 약세된다면 트론은 영 점 영육칠오 달러를 뚫기 위한 두 번째 시도를 할 것이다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트론에 힘을 실어줄 만한 첫 번째 이슈입니다. 현재 보시는 트윗은 트론 커뮤니티의 공식 트위터인데, 보시면은 트론이 어젯밤 열 시 반 트론의 대규모 소각을 예고했습니다. 아직 세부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보통 소각은 그 코인에 있어 시세를 올려줄 만한 큰 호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모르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이 코인 시장에 있어 소각이란 유통량에서 코인을 영구적으로 제거하여 전체 공급량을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자면 일 코인에 백만 원 하던 코인 백 개가 있는데 그중 오십 개를 소각한다. 즉 공급량을 줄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남은 오십 개의 가치가 오르게 되겠죠. 이러한 원리로 이 코인 소각은 분명한 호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기본 소각도 아니고 대규모 소각을 예고했으니 지금 매수해두면은 재미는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론 홀더분들이나 투자하실 분들은 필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슈는 트론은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보다 거의 백 퍼센트가량 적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라는 이슈입니다. 핵심 내용만 살펴보자면 수치에 따르면 트론은 작년에 십육만 이천팔백육십팔 킬로와트시 전력을 사용했는데 이러한 수치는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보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적은 수치이며 이어 트론 설립자인 저스틴 선은 현대 블록체인의 에너지 소비 증가량은 장기적으로 소비자나 경제 규모에 지속 가능하지 않다. 그는 가장 효과적인 네트워크는 분권화를 장려하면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네트워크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 이러한 의견이 나온 이유가 암호화폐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사용하는 에너지 양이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의 더 머지 업그레이드를 보자면 기존 이더리움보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에너지를 줄일 수 있기에 더 호평을 받는 것이 이러한 환경 문제 때문이죠. 예를 들자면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환경 문제를 인용하여 이 테슬라 차량에 대한 지불로 비트코인을 수락하기로 한 이천이십일 년 결정을 번복했고, 이 머스크 또한 비트코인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개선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경우에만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다시 결제수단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정도로 환경 문제가 심각하다 보니 이 트론의 환경은 보다 앞서 나갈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던 거죠. 현재 트론은 이 대규모 소각을 앞두고 있고 환경 문제는 걱정이 없으며 이 개월간의 곰세력의 지지선을 뚫어내면서 당분간의 앞날이 창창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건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진행하기 전까지는 전세계 투자 시장이 약세를 보일 것으로 보이는데, 하지만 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라는 말을 인용해보자면 시장은 자이언트 스텝을 시행하는 걸 전제로 가져가면서 움직이고 있기에 지금이 공포가 아닌가 싶기도 하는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이 금일 트론 시세 분석과 호재 두 가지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브리핑을 해드렸기에 트론은 힘든 시기가 지나갔고 대규모 소각으로 인해 한 번은 큰 상승을 보여주겠구나 아셨지만, 평소엔 항상 본업 때문에 정보를 놓치시고 뒤늦게 이 코인이 좋다고 해서 들어갔다가 물리시는 분들이 현재 시장의 칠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실 겁니다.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는, 즉 돈이 들지 않는 투자자들 간 소통방을 운영 중입니다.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링크로 입장 문의하셔서 정보 빠르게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